안녕하세요, 지보배입니다. 오늘은 12.13 패치 이후 좋아진 앨리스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앨리스는 변경사항이 없고 이 형상변환자 너프에 사이펜 너프인데 왜 좋아졌냐고 하실 수 있는데 6별 reroll deck이 바루스, 일라오이 같은 3코를 빼주고 요술사가 사일러스, 라이즈, 룰루 같은 3코를 빼줍니다. 그러면 저절로 3코 챔피언들이 많이 팔려서 앨리스 삼성deck 하는 게 매우 쉬워집니다. 그리고 사이펜도 너프가 되면서 사이펜도 찾기가 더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앨리스 챔피언이 요술사, 6별 같은 덱 상대로 상성도 매우 좋습니다. 빌드업은 니달리로 3별을 받으면서 난동꾼의 형상 변환자를 섞어주시거나 요네, 올라프 같은 전사 챔피언에게 앨리스 아이템을 주며 빌드업합니다. 이후 4-1라운드 7레벨에 reroll을 돌려서 앨리스 2성을 찍고부터가 시작인 덱입니다. 7레벨 조합은 사이펜이 나왔다면 다음과 같이 6 속삭임을 받아주고 사이펜이 안 나오고 니코가 나왔다면 4 형상 변환자를 받아줍니다. 보시면 둘 조합에서 공통점이 보이죠? 나르, 타릭을 공통적으로 써주는 겁니다. 8레벨 조합에서 둘 다 최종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8레벨 기준 다음과 같이 덱 구성해주는데 쓰레쉬는 파이크가 나오면 대체가 가능하고 타릭은 소라카가 나오면 대체 가능합니다. 최대한 덱 구성을 싸게 해서 덱을 빨리 완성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핵심은 7레벨에 앨리스 2성을 찍고 4라운드 피관리를 하며 무난하게 8레벨까지 와서 조합을 완성하고 9레벨까지 가주는 겁니다. 앨리스 3성 같은 경우 잘 나오면 찍어도 되지만 6 속삭임으로 공격력 주문력을 극한으로 올릴 수 있어 3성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9레벨을 가서 파이크 2성, 소라카, 야스오, 탈론, 바드 같은 value 챔피언들 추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조합 같은 경우 다 설명해드렸고 아이템 같은 경우 앨리스에게 구인수, 수은, 피흡템이 가장 좋습니다. 피흡템에서는 피바라기가 가장 좋고 총검이나 정손도 괜찮아요. 성상의 축복 2나 3이 있을 때는 피흡템을 안 주고 거학이나 대천사를 주시면 됩니다. 남는 딜템이나 피흡템은 사이펜에게 주시고 방템은 니코에게 주시면 됩니다. 8레벨 완성조합 기준 3 형상변환자죠. 그래서 형상변환자 심장 증강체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좋은 증강체는 천상의 축복, 짐승소굴, 초월, 재생의 바람, 우르프 꾸러미, 대장간, 사냥의 정렬 정도가 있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 앨리스가 상대 메인 탱커부터 때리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덱 설명은 끝났고 더 자세한 내용은 게임 플레이로 배워봅시다. 자, 가봅시다. 패치 후 게임이에요. 첫 템은 곡궁 눌러보겠습니다. 야미 좋아요. 곡궁을 먹었을 때 뭐 static을 만들고 요새 강력한 요술사 할 때도 쓸 수 있고요. 뭐 자야 코르키 할 때 구인수 정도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지금 요술사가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블라디미르가 버그도 있고 요술사 자체로 좀 강력해가지고 요술사를 좀 잘 잡는 덱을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내가 요술사를 하던가. 요술사를 잘 잡는 덱에는 뭐 길드 자야 덱, 아니면은 이제 이다스 코르키 덱 이런 덱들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아오신 value deck. 근데 아오신 value deck이 사실 요술사를 거쳐서 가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요새 이거는 돈 뜨면은 블라디를 살게요. 이즈를 팔고. 원래는 이즈가 맞는데 블라디가 훨씬 세거든요. 지금은. 당장 구인수가 보이니까 자야나 코르키 쪽으로 설계합시다. 이러면 둘 다 사고요.
니달리도 사겠습니다. 블라디가 이성 붙으면은 별 쪽으로 갈 수 있겠네요. 구인수 바루스도 각이 또 나오기 때문에. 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3-2라운드에 6렙 올인이었다면은 이제는 3-2라운드에 6별을 맞추고 다음 라운드부터 올인을 치는 거예요. 이제는 6별을 한 턴 써야지 이때부터 이제 6별이 인정되기 때문에 6별 컨트롤을 막으려고 하는 거죠. 당장만 보면은 고전압이거든요. 좀 더 미래를 보면 재생의 바람인데 제가 지금 필드가 연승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뭐 이성이 지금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기반 자체도 막 그렇게 잘 붙은 상황도 아니고 상대도 좀 세다. 상대들도 정찰을 했을 때 좀 세잖아요, 저보다 훨씬. 이거는 제바로 가겠습니다. 재생의 바람 증강체 같은 경우가 후반은 좀 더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가죠. 이러면은 별 덱을 할 수도 있고요. 일단 구인수는 만들겠습니다. 이기면 이 잡을 수 있어가지고 구인수 만든 거예요. 사실 다 필요 없긴 해요. 그나마 필요하다면 켄치 정도만 필요한 건데 만약 스카너가 나오면 난동 가질 수 있으니까. 이러면 이 잡읍시다. 이러면은 니달리도 약간 각이 나오긴 하는데 니달리는 너프가 좀 됐고 우리 그 라이즈한테 좀 많이 약하거든요. 니달리가 라이즈한테 타겟팅 되면은 그냥 바로 죽기 때문에 앨리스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죠? 구인수의 수은 아니면 피바라기. 앨리스 생각하겠습니다. 당장 앨리스. 앨리스 덱 하면은 또 재생의 바람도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 별이 안 뜨잖아요. 별이 안 뜨기 때문에 별 각은 안 보는 거예요. 이제 니달리로 그냥 빌드업 하면서 앨리스 쪽으로 갈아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패치하고 나서 게임을 조금 많이 해봤는데 길드 자야, 다이아, 요술사를 다 해봤는데 지금 메타에서는 요술사를 이길 만한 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각 나오는 거는 앨리스, 자야, 코르키 이렇게 각이 나오는데 자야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을 좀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야는 좀 피관리도 잘하면서 빌드업을 좀 잘하면서 팔레까지 가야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자야를 보기 좀 애매하죠. 피관리가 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트록스 이성 쓸까요? 팔아도 20원 이자가 안 되기 때문에 3마리를 올리면 20원 이자를 볼 수 있는데 그 정도로까지는 이자 볼 게 아니죠.
공존하는 것입니다.
뭐야 이거. 아, 눈 마주쳤다. 아, 미쳤네요. 돈도 10원 이자나 있네. 증강 자체는 좀 많이 괜찮아가지고 미래적으로 좋은 증강이라서 일단 수은 만들어 오겠습니다. 수은 만들어 온 다음에 자야도 할 수 있고 우리 앨리스도 할 수 있는 각을 만들어 놓을게요. 장갑 안 되면 칼이거든요. 칼을 먹게 되면은 거학각을 보는 거거든요. 아니면 피바라기를 바로 만드는 건데 그냥 확실하게 수은을 만들고 양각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앨리스 나왔어. 앨리스도 나와가지고 앨리스 각 보면 되겠네요. 그냥 확실하게. 요새 템포 자체가 좀 빠르거든요. 이 요술사 같은 경우가 6레벨이랑 7레벨 구간에 좀 세가지고 요새는 좀 8렙까지 째기가 어려워요.
엄청히 조심하게.
그래서 똑같은 3코캐리인 앨리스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메타 자체가.
원래 플레이 같은 경우는 메타를 맞춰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러면 타릭도 사야 되죠. 타릭 사고 나머지 살면서 이자 볼까요? 천천히 조합을 바꿉시다. 아트록스도 빼고 타릭으로 바꾸면서 이제 3비치 받을 생각하죠. 아, 까비. 그래도 피관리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니달리를 하기에는 제가 이미 별도 팔아버렸고 30원 이자까지 받을게요. 쓰레쉬도 사야 되니까. 어차피 이번 턴은 지는 게 좋거든요. 이번 턴 깔끔하게 지고 4연패까지 하는 게 좋아서 아트록스 팔더라도 이자 보는 게 좋을 것 같죠. 이런 식으로 본인이 연패를 타면서 이자를 몰고 있을 때는 최대한 극한의 이자를 보는 게 좋아요. 물론 진짜 필요한 챔피언은 팔면 안 되겠죠. 방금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안 쓸 챔피언이기 때문에 팔아준 거죠. 이게 30원 이자가 30원 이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음 턴에도 40원 이자가 되게 도와주고 그 다음 턴에도 50원 이자가 되게 도와줘요. 그러면은 이자를 총 3번 본 거죠. 이 한 번 이자가. 진짜 스노우볼이 많이 굴러간다. 무난하게 7레벨까지 갈 수 있나? 돈이 좀 많아가지고 3-5라운드쯤에 7레벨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스웨인?
우린 전쟁 중이다.
파형변인데 이러면.
명심하도록.
스웨인 덱을 하기에는 지금 아까 스웨인 이성이 한 명 있었거든요. 그래서 스웨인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웨인 덱 자체가 요새 상성도 좀 안 좋아요. 스웨인 같은 경우에는 삼성을 찍어도 이성 라이즈를 이기기가 좀 어려워요. 상성 자체가. 정손 합시다 이러면 그냥. 니코? 니코 좋아요. 니코로 사이펜 이성, 자야 이성, 자야를 본다. 기회드 자야도 할 수 있죠.
무릎 꿇게.
아직까지는 와, 니코 나이스. 너무 좋다 이거. 아, 럭키 좋아요. 이러면 엎치고 타리까지 넣으면 깔끔하겠죠. 당장은 이게 더 세겠다, 그쵸? 당장은 속삭임보다는 빛이 넣는 게 더 셀 것 같죠. 앨리스 캐리였으면은 속삭임이 더 좋을 텐데 지금 어차피 우리 달리 캐리기 때문에 여기도 별 가나보다. 이러면은 여기가 이 바루스 같은 거 빼주겠죠. 바루스 일라오이. 그러면 저절로 앨리스 확률은 올라간다. 스웨인 같은 경우도 스웨인 삼성 가격을 또 본다면은 스웨인도 빼주고, 판은 앨리스 삼성을 못 찍을 수가 없는 판인데요. 니코도 있고 3코 빼주는 사람들도 많아요. 못 찍을 수가 없는데? 근데 이 발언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히 말하겠습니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이.
자, 증강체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해요. 프리즘. 레벨업은 안 돼요. 레벨업은 진짜 안 되고, 레벨업을 했을 때 아우신 덱이 가능하면 괜찮은데 제가 아우신을 할 만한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해봐야지 8렙까지밖에 못 가요. 그러면은 8레벨에 다른 덱 파워를 이길 수가 없어요. 다른 전투 증강체 고르는 상대들을. 문제가 두 배도 별로 안 좋으니까 돌리겠습니다. 현명한 소비로 앨리스 삼성각 보면 되겠다. 좋은데요? 저주받은 난간도 지금은 너무 도박이죠. 이젠 롤만 치면 돼. 롤만. 삼성 다 보자 이러면은.
고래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여기까지. 좋아요. 앨리스 한 마리도 안 된 건 좀 아쉽긴 하네요. 오렘 reroll이었기 때문에 안 떼마네요. 이 현명한 소비 증강치 같은 경우에는 7레벨에 3코 3성작을 노리는 덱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제가 딱 앨리스 덱을 할 거였기 때문에 상황이 너무 좋죠. 뭐 잘 맞아 떨어진다. 아, 이거 사기꾼만 하네. 와, 레오나 삼성은 또 뭐야? 게임이 좀 이상한데요, 이 판? <laughs> 게임이 진짜 좀 많이 이상한데? 정상 템포가 아니네요. 지금 이 정도면 엄청 세요, 저는. 당장은 엄청 세거든요. 절대 약한 스쿼드가 아니에요. 쓰레쉬를 위에 두는 게 낫겠다, 그쵸? 속삭임을 묻히고 속삭임 묻힌 애를 달리가 때리는 게 나으니까 이 배치가 맞겠네요. 초밥집에서는 방템 먹어봅시다. 우리 치감 재료, 벨트나 갑옷, 또 치감 한 개는 필요하기 때문에. 스웨인이 아마 앨리스를 쓸 거거든요. 사형변 용도로. 아, 그러면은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현명한 소비는 레벨업에 돈을 쓸 필요가 없어서 only reroll에만 돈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무조건 뜨긴 할 거예요. 롤 치면은. 삼성은 이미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돼. POU? 니달리랑 쓰레쉬를 빼고 쓴다? 아닌 것 같죠? 그쵸? 이번에 COU가 너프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저 템을 그냥 달리가 쓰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쓰레쉬 이성 빼는 것도 아닐 것 같고 이대로 갑시다. 라이즈 견제할게요. 이거 사이펜이 나오면은 사이펜한테 템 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아우, 제가 지금 약한 게 아니에요. 제가 3-2라운드에 본 게 사실 말이 안 되긴 해요. 상대가 진짜 너무 셌어요. 말도 안 되게. P100이 너무 셌어가지고. 이렇게 니달리 쓰다가 앨리스로 바꾸면 돼요. 앨리스로 바꾸면서 사이펜 나오면은 형상변화자 좀 내리면서 6 속삭임 받으면 되겠죠. 진짜 되게 너무 쉬워요, 여러분들. 그쵸? 아, 앨리스 4마리 들고 있는데? 한 마리는 팔겠죠, 아마. 삼성은 안 보겠지. 본인이 피가 지금 꼴등인데. 이성 정도는 괜찮아요. 요새 뭐 3코 삼성 2개씩 찍는 메타인데 요새 이성 한 개 있다고 못 찍을 거 없죠. 니코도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삼성을 그렇게 집착할 필요가 없긴 해요, 여러분들. 앨리스는 이성만 찍어도 충분합니다. 그게 앨리스의 최고 장점이죠. 삼성을 찍으면 좋긴 한데 이성 상태로도 엄청 세요.
시간이다.
돌려봅시다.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빨리 사둘게요. 갈아야 되니까 이거 앨리스한테. 뜨는 게 없네. 아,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템 옮겨줍시다. 다음 턴에는 앨리스 이성은 찍어야 돼요.
산은 늘 그
일단 정손은 안 줄게요. 만약에 여기서 피바라기가 나오면은 피바라기 주는 게 좀 더 좋아서 롤만 치면 돼요, 저는. 아, 이러면은 정손 줘야겠다, 그냥. 돌려보죠. 사일러스, 플래시 이성, 타릭 삼성,
어떤 감옥 천벌을 피할 순 없.
사이펜 나왔네. 이러면은 앨리스, 일단 앨리스 2성까지만 찍어보겠습니다. 앨리스 2성은 솔직히 찍으면 하잖아. 오케이.
걱정 마.
이러면은 속상한 빼고 우리 형변 두 개 내리면서 이거 스웨인 견제하고 싶긴 한데, 원래는 타릭 삼성 같은 거 안 찍어도 됩니다. 근데 이 판은 제가 현명한 소비였기 때문에 찍은 거예요. 현명한 소비 같은 경우에는 삼성 찍을 수 있는 거는 다 찍는 게 좋아요. 최대한. 왜냐? 전투 증강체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찍을 수 있는 거는 다 찍는 게 좋아요. 이거는 견제할게요, 스웨인.
깨어나.
이거는 거대한 친구가 제일 좋을 것 같죠. 이거 사이펜이랑 타릭 다 2000 넘어가지고, 거대한 친구를 약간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옆에만 붙여놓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냥 근처에만 두면 돼요. 이러면 다 받는 거예요. 지금 타릭이 이러면 쓰레쉬, 앨리스, 나르한테 주는 거고, 사이펜이 사일러스 주는 거고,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옆에 둘 필요가 없어요. 저게 약간 그 번역이 잘못되어 있거든요. 옆에라고. 삼성 떴네요. 팔겠습니다. 이게 전투 시작하면은 이 챔피언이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전투 시작했을 때 잘 보세요. 일단은 배치는 최대한 탱커부터 안 때리게 하면 된다. 자, 시작하면 보세요, 여러분들. 보이죠, 방금? 지금 빛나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고치쇼. 슬슬 시작하죠? 고치쇼. 나이스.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요술사 상대로 조금 상성이 좋은 편인데, 그 스웨인 같은 경우에는 요술 상대로 상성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나르보다 니코가 더 좋겠네요. 이성이었어가지고 나르 쓴 건데 일성 니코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배치 계속 옮기면 돼요. 탱커부터 안 때리게, 최대한 탱커 안 때리게. 아, 피바라기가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좋아요. 여러분 썬파가 제일 좋아요. 썬파 안 되면은 피바라기 사이펜? 지크는 솔직히 딱히 필요 없거든요. 지크보다는 썬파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썬파. 썬파의 칼로 피바라기. 아, 좋아요. 어느새 불타고 있죠, 여러분들. 어느새 불타고 있습니다, 저. 썬파는 딜라인까지 묻힐 수 있는 사이펜 줄게요. 그나마 질만한 데가 딱히 없어 보이죠? 아마 스웨인도 제가 만나면은 충분히 이길 것 같아요, 스웨인도. 여기랑 앞라인 차이가 제가 앞라인이 훨씬 단단해서 진짜 이거 피바했으면 이겼다. 일라오이가 하필 용발을 들고 있어가지고 상성이 좀 안 좋았네요. 돌려봅시다, 계속 천천히. 아래도 삼성 볼게요. 현명한 소비는 삼성 볼 수 있는 거 다 보는 게 좋아요. 50킵 하면서 천천히 합시다. 아직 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급하게 할 필요가 1도 없다. 천천히 합시다. 돌려보죠, 이거는. 피바라기의 거학 괜찮았는데, 그쵸? 거학이 좀 나쁘지 않거든요, 이 판 또. 피바라기 거학 사이펜 줍시다. 아웃이 뭐야.
거미밥이 돼줘야겠.
돌려보죠, 천천히 이제. 잊고 있으니까 이제 좀 많이 돌려볼게요. 오케이, 일단은 잘 떴다. 얘는 잘 뜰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3코가 다 팔려가지고.
일단 8레벨 찍었고요. 1, 2, 3까지 깔끔하게. 아마 현명한 소비가 아니었으면은 지금은 삼성이 안 떴겠죠. 이건 사이펜 삼성 각인데 여러분들 이러면? 그쵸? 이거 사이펜 삼성 찍을 것 같은데 이 판? 돈 모은 다음에 레벨 50킵 하면서 사이펜 찾으면은 삼성까지 찍을 것 같은데 충분히. 아, 여기는 뭐 그냥 귀엽죠 이제. 그냥 cute하죠 cute. 여기가 앞라인이 너무 약해서 그냥 앞라인이 사라져요 그냥. 이때만 때려도. 봐봐, 벌써 앞라인이 사라졌어. 고치쇼. 고치 이 자식아. 천천히 하면서 사이펜 삼성까지 볼게요 이 판. 43까지. 배치는 진짜 중요합니다. 이 덱이 배치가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까 배치처럼 탱커부터 때리면 안 돼요 절대. 탱커부터 안 때리게. 배치도 받으면서 거대한 친구도 받고. 아, 이거 이러면은 근데 이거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하지 않나? 나이스. 아, 안 들어갔네. 아, 탱커 때리지. 까비. 금방 잡을 것 같아요 삼성이라 이제. 오케이, 고치쇼 시작합니다. 고치쇼. 엘리세이 고치쇼. 고치쇼. 와, 다 한 방이죠? 한 방. 너도 한 방. 와. 너도 한 방. 방끝. 와, 미쳤죠? 이거죠, 이? 야스오를 먼저 녹이는 게 좋은데, 이러면. 야스오가 블루 야스오여가지고 바로 스킬을 쓰거든요? 야스오부터 때리고 야스오 죽이고 들어가는 구도? 오케이, 이러면은 욤욤이 죽이고 들어갈 수 있겠네요. 올라타야 돼. 이게 올라타는 게 좀 많이 중요하거든요? 올라탔다. 어디로 가? 아, 앞라인으로 다시 왔네. 아, 올라탔고요. 오케이, 죽이고. 와, 조이. 조이 바람에다가 무적 제대로 탔다, 이거. 제일 좋은 궁 딱 탔네요. 와, 까비. 아, 이걸 지네. 이거는 밴시 먹을게요. 이게 지금 바루스 덱도 있어가지고 밴시 먹고 니코한테 밴시 줘가지고 바루스 궁이나 아니면은 일라오이 궁 중 한 개만 씹어도 굉장히 좋아요. 사이펜 이성 찍고 싶긴 한데 천천히 할게요.
아, 좋아. 이러면은 야소 때려요. 그쵸? 이러면 야소 때립니다. 일라오이 말고. 좋아요. 이러면 야소 잡으면서 파고 들면서 고치쇼 하는 거죠. 죽여. 막타 쳐야 돼. 나이스. 고치쇼 시작합니다. 고치쇼. 예, 뭐 그냥 체급 차이가 너무 심하다. 불타고 있지만 바로 불 꺼 그냥. 1등도 아우신으로 갈아타려고 하는 것 같고, 그쵸? 여기도 아우신으로 갈아타려고 하고, 여기도 아우신이네. 결국 최종은 요새 아우신으로 가려고 하네요 다. 근데 앨리스가 아우신도 잘 잡아가지고. 오케이, 배치 좋아요. 이러면은 누누 안 때리고 그 야소 녹일 수 있겠죠. 파이크 죽이나 이런 파이크? 아, 파이크 잡아야 돼. 나이스. 파이크 잡았고, 누누도 녹이만 해요. 용발 아니어가지고. 오케이, 고치쇼. 고치쇼. 아우신 오줌발 빨리 끊어. 나이스. 2등이 좀 빡세 보이긴 한다. 2등도 지금 구립 가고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사이펜 어디 갔죠 저? 이거 여러분들 아무도 안 쓰는데. 니코 삼성? 성배 그냥 니코 줍시다. 앨리스한테 성배 주기가 좀 애매하죠, 배치가. 그러니까 앨리스한테 성배를 주려면은 비치를 아래에 둬야 되는데 그냥 비치를 다 받는 게 나아 보이죠. 비치를 앨리스 뒤에 두고 옆에 쓰레쉬를 두고 성배를 주는 건데, 챔피언이 또 안 나오나 사이펜? 아, 아우신 견제할게요. 사이펜 이성까지 와 진짜 안 나온다 사이펜. 아, 아우 쉣. 아, 너무 힘들게 찍었는데요? 파이크는 자리가 없나? 원래는 쓰레쉬 빼는 거거든요? 쓰레쉬도 한 마리 남아가지고 그냥 쓰레쉬에다가 타릭 삼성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value 높. 그쵸? 삼성이니까 쓰자. 와, 사이펜 위치 좋다. 근데 거학이 없어가지고 안 뚫리죠 그냥. 앨리스도 안 죽어. 자, 고치쇼 시작합니다. 고치쇼. 쓰레쉬 삼성까지 미쳤고요. 오, 뭐야. 아우신 이성 있긴 하네요. 이러면 니코 삼성 볼게요. 이거 그냥 니코 삼성 치고.
9레벨 찍었네요, 일단. 현명한 소비로 9레벨까지 찍는 법. 아, 친구야, 이제는 혼내줄게, 내가. 그치, 좋아요. 탱커부터 안 때리는 거 좋아요. 야소 죽여. 나이스. 고치쇼 시작합니다. 딩거 죽이고, 룰루 죽이고. 이러면 앞라인으로 가나? 네, 와, 쓰레쉬 삼성까지 깔끔하게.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일단 파이크 넣어가지고 뒷라인에 치감 좀 붙이겠습니다. 야바이 돌려요. 아, 이런 눈누 때리긴 하는데, 근데 이거 눈누도 금방 죽여요, 여러분들. 뭐 가구이나 용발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금방 죽여요, 이거. 눈누 죽여. 찢어. 아, 올라타지 못. 오, 오히려 좋아. 아웃신 찢어, <laughs> 앨리스야. 고치쇼. 나이스. 오히려 좋아요. 이렇게 피백으로 트럭 몰던 사람도 컷. 니코 먹읍시다, 니코. 니코 먹고 니코이 니코까지? 여러분들? 니코 니코니? 파이크는 좀 낭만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파이크 팔자, 그냥.
우린
화음간 올리고 그냥. 니코 한 마리만.
명심하도록.
니코 니코니 빨리. 니코 니코니 빨리. 아, 어디 갔어? 아, 진짜. 아, 낭만 좀 없네. 일단 이렇게 갑시다. 이러면은 왼쪽으로 파고들겠죠, 앨리스가. 좋아요, 그치. 왼쪽으로 파고들어. 고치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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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올라탔죠? 아우신 죽이고, 드로 죽이고, 아니네. 딩거. 아, 올라타. 나이스. 딩거 죽이고, 앞라인 죽이고, 코르키 죽이고, 아미까지. GG. 니코이 니코까지 갑시다. 니코이 니코까지 깔끔하게. 니코 니코니까지. 아, GG. 이런 식으로 앨리스 지금 메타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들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G.